마지막으로 호주의 쉬라즈와 순대를 pairing해 보겠습니다. 한국 남성분들께서 가장 선호하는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 원래 와인의 공식은 sweet to dry, white to red라는 공식이 있습니다. 이 말은 달콤한 화이트에서 시작해서 full body red로 가는 것이 일반적인 와인 애호가의 수순이라는 뜻인데요. 유독 한국 남성분들이 full body red로 시작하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여러 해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 소주로 다년간 단련된 혀의 감각들이 full body 레드 와인을 당기는 형태로 입맛이 형성된 것으로 사료됩니다. 쉬라즈는 검은 계열의 과실향과 초콜릿, tobacco까지 다양한 향미를 가지고 있는 full body 와인입니다. 프랑스 론지방 원산지로 론에서는 blending을 통해 보다 섬세한 쉬라를 만들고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쉬라를 쉬라즈라고 부르는데요. 호주 와인 중에서 쉬라라고 적혀있는 와인이 있습니다. 그런 와인들은 대부분 론지방의 쉬라처럼 섬세하게 만들었다는 자부심을 드러내는 거라고 보여집니다.